안녕하세요. 이빨연구TV의 박정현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치아 교정을 할 때 주의사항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꾹!
아무래도 교정을 하니까 치아가 처음에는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 교정이라는 것이 아시다시피 치아에다 장치를 붙여서 철사나 요즘엔 투명 장치도 쓰지만 어떤 힘을 치아에다 계속 주게 되기 때문에 치아가 좀 힘을 받으니까 좀 아프실 수가 있어요. 많이 불편하시면 타이레놀 같은 진통제 그냥 드셔도 됩니다. 저도 교정했는데 저는 별로 안 아팠었는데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불편하시면 진통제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구독 꾹!
치아에다 장치를 붙여놨기 때문에 단단하거나 질긴 음식들을 먹다가 장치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떨어지면 사실 치과에 다시 가서 붙이면 되지만 바쁜데 다시 가기도 쉽지 않죠. 또 때로는 그런 것들이 입안에서 찔려가지고 불편할 수도 있고, 그래서 먹을 때 좀 조심해서 단단하고 질긴 것들 좀 잘게 잘라서 먹거나 이렇게 좀 조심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교정을 하면 다이어트가 되는 부작용이 있기도 합니다. 교정 다이어트. 특히 껌 씹는 분들, 교정장치 붙이고 껌 씹지 마세요. 껌이 그 장치에 거의 다 떡이 돼가지고 병원에서도 떼기가 힘드니까 그런 것들은 좀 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꾹!
당연히 양치질을 잘 하셔야 되는데 장치가 붙어 있기 때문에 일반 칫솔로 꼼꼼히 양치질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해주셔야 되고, 교정용 칫솔이 따로 있습니다. 양치질하는 방법을 지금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진 않을 건데, 칫솔 중에 사이가 교정장치가 들어갈 수 있게 온폭하게 파여 있는 칫솔이 있고요. 아니면 일반 칫솔보다 좀 얇아서 장치의 위쪽 아래쪽으로 따로 닦을 수 있는 칫솔, 사이사이나 안쪽을 닦을 수 있는 이런 여러 가지 모양의 칫솔이 있습니다. 아마 교정 치료를 하시면 병원에서 설명해 주실 거니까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잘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교정 치료 중에 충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구독 꾹!
또 식사를 하시다가 장치가 좀 떨어지거나 철사가 찔리거나 이런 불편할 때가 있을 텐데, 그러면 당연히 병원에 가셔서 빨리 다시 진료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장치가 붙어서 치아에다가 계속 힘을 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장치가 떨어지는 순간 그 치아는 이제 교정되고 있는 게 멈추는 거죠. 그래서 장치가 떨어진 채로 오래 두면 그 치아를 교정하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떨어지거나 하면 바로 병원에 가셔서 치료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보통 한 달에 한 번 정도 약속을 딱 잡아서 병원에 가시게 되는데, 바빠서 약속을 잘 못 지키고 이렇게 해서 기간이 길어지고 이러면 그 교정 치료를 하러 가시면 그 전에 치아에다가 힘을 주었던 뭐 철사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제 또 새로운 것으로 바꿔서 다시 힘을 주고 이렇게 해서 치아를 움직이는 건데, 그 간격이 길어질수록 결국 교정이 점점 길어지기 때문에 전체적인 치료 기간이 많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쁘셔도 최대한 예약된 날짜에 맞춰서 병원을 잘 가시는 게 가장 빠른 시간에 교정을 잘 받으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지금까지 교정 치료 중에 지켜야 되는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